네, 안녕하십니까. 유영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비시디아 안디옥 도시에 위치한 유대인 회당에서 바울이 선포하는 그 설교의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설교의 핵심 내용은 역시 복음을 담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설교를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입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까? 이것에 대한 질문을 던, 던, 던지면서 동시에 답을 전하면서 또한 인간이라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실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종교적인 행위로서 자신을 아무리 포장하고 있다고 해도 그 행위로서 여러분이 의로워질 수 있습니까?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그것은 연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것이야말로 가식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절대로 답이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라고 아주 클리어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신이 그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고 있음을 자신의 삶과 또 간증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그 부활을 목격한 모든 증인들의 삶이 이와 같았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리는 이 중요한 단어가 있다고 그랬죠. 증인이라고 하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과거의 사건을 목격하고 관찰한 정도에서 끝나는 자들은 아닙니다. 증인이라는 것은 목격을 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관찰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목격한 것을 목격한 대로 증언하는 자들을 일컫는 말이죠. 다시 말하면 법적 용어입니다. 법적 용어로서 witness라고 하는 이 증인이라고 하는 단어는 분명히 그걸 봤고 경험했고 목격했기 때문에 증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만약에 보지 않았는데 봤다라고 말하는 것은 위증죄가 될 것이고, 분명히 봤는데 그걸 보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또 보지 않은 것처럼 이 아예 입을 닫고 사는 것은 그건 법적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증인이란 단어를 성경에 썼다라는 것은 이거는 반드시 어떤 과정이 있으면 그 과정이 반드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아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외치고 있는 사도 바울 또한 그 부활의 증인으로서 어, 증인의 삶을 실천하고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에서 자신이 부활의 증인으로서 자신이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나의 인생을 어떻게 통째로 바꿔놨는가를 자신이 인생을 살아가는 가치관을 고린도 교인들한테 이렇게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더 이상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안개와 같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그 보이지 않는 부활의 주님을 본 것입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봤기 때문에 그 주님을 확신 속에서 자신의 삶으로 증인으로서 그 보이지 않는 그 삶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남은 삶을 살아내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이후에 자신이 가-, 그동안 가지고 살았던 이 땅의 삶의 모든 가치관을 예수의 발 앞에 과감하게 다 버렸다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삶으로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그렇게 당시 시대 속에서 많이 배운 사도 바울이 또 온갖 어떤 부와 명예와 권력을 누릴 수 있었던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 지금 풍토병에 걸려서 연약한 육체를 이끌고 험산준령 타우루스 산맥을 넘으면서 그 쉬지도 않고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어, 몰골이 피접한 상황에서 그 연약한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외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삶의 자세와 그 모습은 말 그대로 이 땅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이 육체도 잠깐이지만 우리는 영원의 시간을 나는 믿기 때문이고 영원의 시간을 봤기 때문이고 그것을 지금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육에 속한 자들에게 어, 자신이 경험한 그 부활의 주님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말을 또 오해 없이 들으십시오. 믿는 자들은 어, 무조건 가난하고 힘들게 고난 속에서 고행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말을 드리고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아, 그러나 적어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구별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구별된 삶의 자세로 나타나는데, 제가 이것도 수도 없이 말씀드리는 거, 가치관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가치관이 달라지면 인생의 목적이 바뀌게 되어 있는 것이고, 인생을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자세 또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이 열매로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삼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으로 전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이며 유한한 존재이며 어, 죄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고 그것을 유대인들한테 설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을 어떻게 우리가 얻게 되었느냐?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이다. 네, 그 약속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의미하는 약속이죠. 네, 구속의 약속입니다. 구원의 약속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어, 구속사의 계획을 품으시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구원의 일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할 수 있게 된 것도 하나님의 신실하심 속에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자, 계속 볼까요? 삼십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일으키셔서 부활하게 하셔서 조상들의 후손인 우리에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한 것과 같습니다. 지금 바울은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해 가면서 구약의 모든 예언들이, 말씀들이 약속이 되어서 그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완성되었다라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을 향해 이렇게 담대히 선포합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동포 여러분, 바로 이 예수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죄 용서가 선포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주 분명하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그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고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선포합니다. 자, 그것을 당신들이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당신들은 지금 뭐가 진리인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백날 첫날 성경 읽어봐야 소용없습니다. 설교 들어봐야 소용없습니다. 정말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비중을 차지합니까? 여러분의 삶의 가치관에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만큼 영향력을 발휘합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그 안에 머물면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를 힘입어서 영원히 썩지 않는 영생의 삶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이 설교의 결론입니다. 바울 설교의 결론입니다.
그런데 이 설교의 결론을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이 앞부분에서 어떤 단어들을 강조하고 있는지를 차근차근 다시 한번 앞부분으로 넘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드릴 테니까 그 단어에 주의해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삼십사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다시는 썩지 않게 하셨는데, 자, 썩지 않게 하셨는데, 다시 말하면 우리는 다 썩어질 존재이다, 없어질 존재이다, 이 말이죠. 삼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시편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거룩한 분이 썩지 않게 할 것이다. 또 이 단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썩어질 존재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썩지 않는 존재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라고 선언합니다. 또 읽어볼까요? 삼십육 절입니다. 다윗은 사는 동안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고 잠들어서 조상들 곁에 묻혀 썩고 말았습니다. 다윗, 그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조차도 이 세상의 모든 부와 명예와 권력을 누렸던 다윗도 결국 썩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살리신 분 예수 그리스도는 썩지 않으셨습니다. 이 두 가지 단어를 비교하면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죠. 썩어질 것을 붙들고 살, 살겠습니까? 썩지 않을 것을 붙들고 살겠습니까? 여러분, 이 썩는다는 것의 의미가 뭡니까? 우리가 육신으로 살아가는, 이 육신으로 이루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의미하죠. 이것들은 다 썩어질 것들이라는 거예요. 사라질 것들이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은 반드시 다 썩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끝이 있고 다 사라질 것이라는 거죠. 인간의 부와 명예와 자랑과 교만도 한순간의 바람처럼 언젠가 다 사라져버리고 말 것이다. 그런데 이러한 표현은 사도 바울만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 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자, 이 말이 굉장히 추상적으로 들리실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썩어, 썩어 없어질 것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썩지 않을 것을 위해서 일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여러분도 지금 막 되게 이게 무슨 말이야 라는 생각이 드시잖아요. 당시 이 말을 직접 듣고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똑같은 반응을 했습니다. 예수님, 도대체 그 썩지 않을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 도대체 뭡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들이 예수께 물었다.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됩니까? 아니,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데, 아, 이게 다 썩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시니 그럼 도대체 뭘 해야 썩지 않을 것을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썩지 않을 하나님의 일이다. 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썩지 않을 영생의 일이다. 영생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영생이다. 네, 단지 목숨의 연장이 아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 어, 썩지 않을 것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고 그것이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의 양식이다라고 설명하고 계신 거예요. 어, 여러분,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요한복음 육 장의 내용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이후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예수님께서 일으키시자 그것을 육의 양식의 축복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기복적인 신앙이 바로 튀어나옵니다. 우리에게 더 많은 양식을 허락해달라고 예수에게 열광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들이 지금 크게 착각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어, 생각하시면서 그 자리를 피해서 산으로 도망치시죠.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지금 이 요한복음 육 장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썩어 없어질 것들에 대해서 열광하지 마라. 너희가 이 땅에서 아무리 교회에서 충성봉사하고 뭐 교회를 부흥시키고 교회를 건축하고 수많은 구, 구제 활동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돕고 그것이 대단한 업적을 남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도 역시 다 썩어 없어질 것에 불과하다. 결국 인간의 죄성으로 만들어낸 이 땅의 모든 선을 가장한 열매들은 다 가짜다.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다. 그것이 영의 양식이다. 아무것도 하지 마라. 그 예수님과 함께 교제해라. 이 말이죠. 그러므로 바울처럼 초대 교인들처럼 정말 썩지 않는 양식을 인 영생하도록 존재하는 영의 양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이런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지를 고민하게 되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내 의가 드러나지 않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의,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삶이 가능할까? 이것을 간증하면서 오직 주님께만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냥 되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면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누군가에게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 중심의 가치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의 가치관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하시고 그분께서 이끌어 가시는 진짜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성도들에게 진심을 담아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고 열심히 그 영생의 양식을 쫓고 그걸 사모하고 그걸 찾고 구하라. 네. 거기에 목을 매라. 거기에 열심을 내라. 그리고 거기에 그걸 끝까지 지켜라. 네, 그, 그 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겨라. 끝까지 견뎌라. 싸워라. 끝까지 이겨라. 라고 성경은 그 믿는 자들에게 응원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마칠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왕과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거룩한 민족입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다음부터가 중요해요. 그게 끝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 영생, 영의 양식, 썩어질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서 그 업적을 여러분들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영생을 이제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이 땅에서 선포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하나님의 열심의 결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어, 그것을 우리는 증인으로서 먼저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것을 이 땅에 선포하며 살아야 될 사명을 부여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감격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담은 그릇으로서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면서 이 땅에서 믿음을 발휘하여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썩는 양식이 무엇인지 썩지 않을 양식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서 이제 내 남은 시간 엉뚱한 데 낭비하며 살지 않고 그 하나님의 일에 열심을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